안녕하세요. 천년고도 목사고을 나주의 마스코트 배돌이
배순이에요.
나주시청 앞 삼백 미터 지점 국도 십삼 호선 주변에 있는 완사천은 태조 왕건과 연을 맺어 이대왕 혜종의 어머니가 되는 장화왕후가 처음 만났다는 설화가 깃든 곳입니다.
그럼 물 깃는 처녀와 나그네가 만나 사랑에 빠지게 되는 아름다운 이야기 속으로 함께 출발해 보겠습니다.
완사천의 전설.
때는 후삼국 시대. 후일 고려를 세우고 태조가 되는 왕건이 군사들을 이끌고 후백제를 공략하기 위해 나주로 진격하던 중 나주 남쪽 하늘 아래 오색 영롱한 구름이 서려있는 광경을 목격하게 됩니다.
아, 저것은... 뭔지 모르게 상서로운 기운이 살아있는 듯하옵니다. 음, 내 눈에도 그렇게 보이네. 아무래도 내가 한번 직접 가봐야 되겠어. 히랴!
왕건이 말을 달려 그곳에 가보니 아리따운 처녀가 샘가에서 빨래를 하고 있었습니다. 말을 달려 갈증을 느낀 왕건은 물을 청했지요.
내 목이 말라 그러니 물 한 그릇 마실 수 있겠소.
이에 처녀는 바가지에 물을 뜬 뒤 버드나무 가지에서 버들잎을 뜯어 물 위에 띄운 뒤 왕건에게 바칩니다.
에, 응?
왕건은 기이하게 생각하면서도 물 위에 떠있는 버들잎들을 후후 불어가며 물을 마신 뒤 묻습니다.
대체 물에 버들잎을 띄운 이유가 무엇이오?
그러자 처녀는 이렇게 답했지요.
장군께서 갈증이 몹시 심하신 듯하온데 물을 급히 마시면 체하실 것 같아 서서히 드시라고 버들잎을 띄었사옵니다.
오, 그거 참 현명한 처사가 아닐 수 없구려. <laughs>
왕건은 처녀의 총명함과 미모에 끌려 그녀를 아내로 맞이하게 됩니다.
이 여인이 곧 나주 토착 세력인 나주 오씨 오다련의 딸로서 후일 고려의 왕비이자 이대왕 혜종의 어머니가 되는 장화왕후입니다.
그 뒤부터 이 완사천이 있는 마을을 흑룡동이라 하였는데요. 왕을 용에 비유하면서 혜종이 잉태된 동네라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.
그리고 그 샘을 빨래샘, 즉 완사천이라 부르게 되었답니다.
급히 물을 마시면 체할까봐 천천히 마시도록 하기 위해 버들잎을 띄워주었다는 배려심과 여유로움을 이곳 완사천에서 담아가시기 바랍니다. 여러분, 안녕!
안녕!